복잡한 사회 문제를 이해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더 간단한 부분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관련된 핵심 구성 요소를 식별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이러한 사회적 문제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경제와 교육을 포함한 많은 요인들이 사회 문제에 기여합니다. 우리는 또한 역사적 맥락과 문화적 영향을 고려해야 합니다. 개인의 경험은 사회적 인식과 반응을 형성합니다. 데이터를 분석하면 이러한 문제에 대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에 참여하면 다양한 관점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협업은 복잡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정책은 진화하는 사회적 과제의 본질에 적응해야 합니다. 다양한 이해 관계자를 대화에 참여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함께 사회의 문제에 대한 의미 있는 솔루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변화를 만들기 위해 정보를 얻고 참여하십시오.